하나님께서 준비하셨어요입니다. 그러면 우리 아까 읽었던 오늘 말씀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창세기 2장 14절 말씀. 아멘. 네, 잘했습니다. 네, 친구들 여기 보면 그림이 있죠. 우리 왼쪽 위부터 무엇인지 한번 얘기해 볼까요? 이건 뭘까요? 신발. 그럼 요거는 곰인형. 네, 요거는 양. 요거는 그리고 마지막으로 북. 네, 잘했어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 이 중에 우리가 연주를 하기 위해 꼭 필요한 것은 무엇이죠? 네, 맞아요. 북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매주 교회 올 때 메고 오는 것이 무엇이죠? 네, 맞아요. 잘했어요. 이것은 다 우리가 어떤 일 할 때 필요한 거예요. 근데 우리 친구들 이 중에 구약 시대 사람들이 예배 드릴 때 꼭 필요한 게 있었대요. 오, 1부, 2부 친구들은 못 맞췄는데 우리 3부 친구들은 다 알고 있네요. 여기 양이에요, 양. 구약 시대에 사람들이 예배할 때 양이 꼭 필요했어요. 왜일까요? 네, 맞아요. 예배 드리러 가서 그 양 위에 손을 얹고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네, 여기 아브라함 할아버지에게는 아들이 있었는데 그 아들 이름이 무엇일까요? 두 글자예요, 우리 친구들. 이자로 시작해요. 이자로 시작하는 두 글자. 우리 무엇을 줍는다고 하죠? 이 뭐를 줍는다고 하는데, 네, 얘기해 줄게요. 이삭입니다. 이삭을 줍는다고 하죠. 아들 이름이, 아브라함 할아버지 아들 이름이 이삭이었어요. 근데 이 아브라함 할아버지가 이 이삭을 몇 살 때 낳았게요?
100살 때 낳았대요. 100살 때. 그러니까 엄청 나이가 많이 들어서 낳았죠. 그러니까 이 아브라함 할아버지는 이 아들 이삭을 엄청 사랑했대요. 그리고 네, 아브라함 할아버지에게 하나님이 이 약속을 주셨는데요. 내가 너를 큰 민족이 되게 할 것이다. 이 약속을 주셨어요. 그리고 그 약속을 이 아들 이삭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뤄 가신다고 말씀하셨어요. 근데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네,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모리아 땅에 있는 산으로 가서 내 아들 이삭을 제물로 바쳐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 할아버지가 깜짝 놀랐겠죠. 왜냐하면 사랑하는 아들 이삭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멋지게 이뤄가려고 했는데 갑자기 하나님이 이삭을 제물로 바치래요. 그렇지만 네, 아브라함 할아버지는 어떻게 했을까요? 그때 하나님 저는 못해요, 싫어요 했을까요? 아니에요. 믿음을 따라서 행동했어요. 아브라함 할아버지는 믿음을 따라서 네, 사랑하는 아들 이삭을 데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산을 오르기 시작했어요. 영차 영차 이렇게 오르기 시작했어요. 번제에 필요한 뭐가 있죠? 나무도 있고요. 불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아까 전도사님이 얘기했던 무엇이 필요하죠? 매, 매. 양이 필요하죠. 그래서 이삭이 아무리 생각해도 이상한 거예요. 우리가 나무와 불은 가지고 가는데 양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삭이 물어봤어요. 네, 이삭이 물어봤죠. 아버지, 번제를 드리려면 양이 필요한데 양은 어디 있나요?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아브라함이 뭐라고 했을까요? 번제로 드릴 양은 하나님이 준비하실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네, 아브라함 할아버지는 자신이 이 사랑하는 아들 이삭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제물로 바치더라도 능력 있는 하나님, 못하시는 것이 없는 하나님이 다시 사랑하는 아들 이삭을 다시 살려주실 것을 믿었어요. 그래서 선하신 하나님이 네, 말씀하신 것을, 약속하신 것을 이루리라고 믿었어요. 하나님이 무엇을 약속하셨죠? 너의 사랑하는 이삭을 통해서, 사랑하는 아들 이삭을 통해서 큰 나라를 만들 것이다 라고 약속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어요. 그래서 이 아들 이삭을 데리고 산 꼭대기로 갔습니다. 그래서 산 꼭대기에서 이 사랑하는 아들 이삭을 꽁꽁 맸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해서 제물로 바치려는 그 순간 하나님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네가 나를 믿고 순종하는 모습을 보였으니 네가 사랑하는 아들 이삭을 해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 아브라함 할아버지의 그 마음속의 믿음을 보시려고 이렇게 말씀하셨던 거죠. 그러니까 이 아브라함 할아버지가 정말 하나님을 이 아들보다 더 사랑하고 따르는지 하나님은 보고 싶으셨던 거예요. 그때 울음소리가 들렸어요. 매, 매. 이게 무슨 소리죠, 우리 친구들? 양의 소리죠. 네. 근처에 둘러보니까 수풀에 양이 이렇게 그 뿔이 이 수풀에 걸려서 이렇게 준비되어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하나님이 아브라함 할아버지에게 이삭을 바치라고 말씀하셨죠. 그렇지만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아시고 이 수풀에 이 양을 준비해 주셨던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 할아버지는 이삭을 풀어주고 이 양을 데려다가 대신 제물로 바쳤습니다. 우리 친구들, 이렇게 하나님이 준비해 주셨어요 이렇게 얘기할 때 우리가 하나님 이레라고 얘기를 해요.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 이레, 하나님 이레. 다시 한번 해봐요. 하나, 둘, 셋. 하나님 이레. 이 뜻이 뭐라고요? 하나님이 준비하셨어요. 하나님이 아들 이삭을 바치라고 했지만 하나님은 몰래 이렇게 양을 준비해 주셨던 거예요. 우리 친구들, 이것처럼 하나님은 우리의 삶 가운데 정말 많은 것을 준비해 주시죠. 우리에게 예수님을 준비해 주셨고요. 그 다음에 무엇을 준비해 주셨죠? 이렇게 십자가가 붙어있는 건물이 뭐죠, 우리 친구들? 교회를 주셨고요. 그 다음에 우리를 사랑하는 선생님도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주일날 예배당에 와서 예배 드릴 수 있고 선생님과 함께 말씀을 읽을 수 있죠. 그 다음에 또 하나님이 무엇을 주셨을까요? 우리가 살 수 있는 집도 주셨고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엄마, 아빠도 주셨어요. 가족을 주셨죠. 그리고 또 하나님이 무엇을 주셨죠? 우리 친구들이 가지고 노는 장난감도 엄마 아빠가 준 게 아니라 하나님이 모두 예비하신 거예요. 엄마 아빠를 통해서 주신 거죠. 네, 우리 친구들이 재밌게 가지고 놀고 여러 가지 지혜와 능력들을 가지라고 이렇게 장난감도 주셨어요. 그 다음에 우리 친구들 몸이 튼튼하기 위해서는 뭐를 먹어야 되죠? 밥도 먹어야 되고 건강한 채소, 과일 이런 걸 먹어야 되죠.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 몸이 건강하라고 이런 밥과 야채와 채소도 주셨어요.
네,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이 아까 우리 친구들에게 하나님이 예수님을 예배했다고 했었죠. 구약 시대에는 이렇게 양으로 번제를 드렸어요. 그렇지만 우리 예수님이 오시고 난 다음에 우리는 교회에 올 때 우리 친구들 양을 이렇게 끌고 오나요? 우리 친구들 다? 아니죠. 매 주일날 이렇게 교회에서 양의 울음소리가 들리나요? 안 들리죠. 왜 그렇죠? 우리가 왜 이렇게 예수님이 오시고 난 다음에는 양을 데리고 교회에 오지 않죠? 왜냐하면 예수님이 우리의 양이 되어주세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돌아가셨잖아요. 그때 예수님은 우리가 지은 죄, 앞으로도 지을 죄까지도 모두 십자가에서 용서해 주셨어요. 그래서 이제는 양을 데리고 교회에 나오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교회에 나와요. 예수님, 저의 죄를 용서해 주셔서 감사해요 하는 마음을 가지고 교회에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용서받고 우리가 천국 갈 수 있는 그 길을 모두 열어놓으셨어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무엇만 하면 돼요? 네, 우리가 구원받고 천국에 가기 위해서는 예수님께 감사하는 마음, 예수님을 우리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준비해 주신 것이 가장 많이 있는데 가장 소중한 것이 예수님이죠. 그 다음에 우리에게 교회도 주셨고요. 엄마 아빠도 주셨고 장난감도 주셨고 그리고 네, 우리가 먹을 수 있는 음식도 주셨습니다. 네, 이것처럼 이렇게 준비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뭐라고 부른다고요? 여호와 이레라고 하죠. 다 같이 한번 마지막으로 여호와 이레 외치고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여호와 이레. 네, 잘했어요. 우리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할게요.